일단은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고 유튜브에 루이스 커스텀이라고 유튜브 채널 있거든요. 거기 저희 나라 이제 튜닝 업체에서는 굉장히 레어하게 그분이 lowrider를 다루고 계신데, 어, 이거거든? 야, 이거 아주 기가 막히죠? 근데 그거랑 굉장히 많이 흡사한데요? 느낌이? 이 색깔도 그렇고, 혹시 의도하신 건가? 이거 어, 그 루이스 커스텀 느낌이 그냥 보자마자 딱 연상이 나는 그런 차가 아니었나. 캐런 설튼, 요거 제가 더 좋아하는 차죠. 어, 그 휠은 너프헤드 휠로 하셨고, 주황색에다가 카본인가요? 카본이네요. 카본 후드에다가 실내를 한번 보고 싶은데 실내 이렇게 봐야겠다. 실내는 어, 뭐 딱히 레이싱 키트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냥 삼삼하게 뭐 별거 안 하신 게 인상 깊습니다. 뭐요? 자, 옆에는 어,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요? 아, 캐런 설튼 알에스 클래식 인데, 어, Midnight Blue. Midnight Blue로 이 진짜 영롱한 그런 느낌. 마치 깊은 심해 브론즈 점수 오백 대의 색깔을 보는 듯한. 네. 스탠스 놔주신 것 같죠? 어차피 이건 튜너차기 때문에 안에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튜닝된 세크나 차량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사시면 됩니다. 어, 안에도 아주 야무지게 이 스트릿 그레이스가 상당히 두껍네요. 이거 뭐 이래가지고 나중에 정비할 때 굉장히 애먹을 것 같긴 한데, 어, 아무튼 좋습니다. 그 다음 이건 뭐죠? 터보 차죠. 뭐 나팔관 같이 생겼는데 터보 같은 게 두 개 들어있고, 안쪽에도 꼼꼼하게 레이싱 튜닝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어, 이 계기판까지 그냥 싹 다 뜯어 고쳤네요. 돈 꽤나 많이 들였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봤습니다. 그 다음 옆에는 엠페러 벡터. 어, 이거는 뭐 굉장히 과격한 body kit을 일단 장착을 했어요. 약간 닛산 알티마 같은데, 닛산 알티마의 주둥이를 달고 태어났죠. 엠페러는 그 뭐냐 렉서스인데, 아무튼 근데 그 전체적으로 형상은 좀, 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휠도 아주 깔끔하게. 아, 이제 보니까 카타나 이 브랜드가 로켓버니 포지션인가? 여기에 자주 나오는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깔끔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상징은 뭐 과한칠 안 한 게 좀 마음에 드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이탈리 지티비 커스텀인데 유광으로 했으면 훨씬 더 약간 반딱반딱하니 괜찮았을 것 같은데, 말보로 레드 같죠? 그 옛날에 맥라렌 에프원 race car 그 livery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다음에 굉장히 거대한 splitter랑 그 다음에 휠도 약간 race car다운 그런 휠 달아주셨습니다. 어, 이건 뭐 제가 가져온 차인데, 음, 칼리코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검은색을 해놨는데 그냥 다이아몬드 블루 입혀줬고, 그냥 휠은 기본 휠 도색 글씨 써가지고 하얀색으로 했어요. 약간 좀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 느낌이. 음.
옆에는 포르쉐, 포르쉐 구일일인데 어, 이거 약간 좀 race car, 이것도 race car 느낌 나는데 얘가 레이스를 뛰나? 근데 포르쉐 굉장히 과격하면서도 뚱뚱한 그런 차죠. 옆에서 봤을 때 휠베이스가 엄청나게 짧기 때문에 상당히 흥미로운 그런 차량입니다. 그 다음 이 턱받이가, 어, 턱받이 길이가 엄청나다는 점. <laughs> 그 다음 옆에는 그루티 이탈리 지티오, 이탈리 지티오인데 약간 그 뭐냐 레모나가 스폰서 해주는 그런 느낌 나는데요. 어, 레모나, <laughs> 레모나 livery. 굉장히 약간 시큼할 것 같은 그런 네온 색상이랑 차량 색상까지 아주 깔맞춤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부카니어 커스텀. 어, 이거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어, 느낌이 아주 괜찮습니다. 초록색이랑 하얀색을 조합을 해주셨는데 네온 색상하며 실내 색상하며 그 다음에 타이어 이 색상까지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깔맞춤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그 힙스터들 타는 lowrider 같습니다. 비에프 클럽입니다. 이거 누구 차요? 야, 이 기가 막힌데요? 휠도 진짜 너무, 어, 귀엽고 엣지 있고 굉장히 시크합니다, 차가. 그 다음에 어, 적당히 좀 양카 멋부린 듯한 그런 느낌 주면서 요거 아주 괜찮은 차가 아닌가. 카본 펜더까지. 야, 이거 아주, 이거 아주란 말이 어, 그냥 반복적으로 나오는 아주 이거 아주 괜찮은 차입니다. <laughs> 아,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딩카 포스트 류드입니다. 이번에 범죄들 업데이트로 칸조랑 같이 나온 그런 녀석인데, 야, 얘는 근데 진짜 휠베이스가 좀 길었으면은 간지 작살이었을 것 같은데 좀 약간 얌생이같이 two door로 나와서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 전반적으로 진한 그냥 초록색으로 멋부린 게 어, 아주 괜찮습니다. 그 다음 여기 대포 머플러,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의 대포 머플러. 그 다음에 아, 안쪽에는 또 그냥 어, 이거 약간 적당히 핑크빛이 도는 그런 빨강인 것 같은데 안쪽도 굉장히 사이버팅하죠. 어, 괜찮습니다. 보기 좋아요. 천구백팔십 년대 그 갬성 좋습니다. 아, 이거를 좀 일찍 찍어놓고 아까 이 차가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차 아니스 레무스입니다. 튜닝 업계에서 유명한 차인데 이 번호판이 굉장히 볼만하네요. I love 제이디엠. <laughs> 어, 이 좀 꼴잘알이시네, 이분이. 꼴잘알이신 게 참 느껴집니다. 이 스탠스도 딱 낮춰놨고 짜세 나오는 거 벌써부터 보이죠? 파란색으로 딱 도색을 해줘가지고 정말 중후한 그런 매력을 풍기는 차가 아닌가. 자, 요거를 딱. 어, 이거는 그거네요. 포드 알에스 이백. 옛날에 랠리를 또 주름 잡았던 그런 차량인데, 어, 그냥 그거를 충실하게 구현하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뒤에서 충격을 너무 많이 받으면은 이렇게 드러나는데 이것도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프레임이 다 이렇게 싹 다 드러나가지고 상당히 볼만한 그런 차입니다. 얘 좀 주행 감각이 나쁘지 않거든요. 최고 속력이 좀 병신인 걸 빼면은 가속력도 괜찮고 접지력도 좋아가지고 그닥 나쁘지 않은 차입니다. 저도 한 대 샀고요. 어, 이거 아주 좋아하는 차량인데요. 이게 치타 클래식이죠. 브이 트웰브 좋습니다. 페라리 테스타 로사를 이제 모티프로 한 그런 차량인데, 야, 이 넓적한 이 빵댕이랑 그 다음에 휠도 아주 그냥 새침하게 하신 것 같고, 어, 전반적으로 그냥 클린하게 해주셨습니다. 클린하게. 아, 이거 투리스모 R이네요. 오, 에프포티. 야, 이 에프포티가 또 진짜 맛집이거든. 요즘 느끼는 건데 에프포티가 진짜 이쁘단 말이지. 그 다음에 이 투리스모 R도 굉장히 이쁜 축에 속하는데, 어, 휠을 좀 큰 사이즈로 달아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름답고 청초하고 아주 미끈한 그런 여자가 아닌가. 캬, 기가 막힙니다. 이 자태가 아주. 오비 나인 에프네요. 전반적으로 이 splitter도 그렇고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조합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태극기처럼. 그리고 안에는 템페스트랑 똑같은 브이텐 엔진이 들어있다는 점. 전반적으로 그냥 어 이거 이건 진짜 튜닝카네. 튜닝카 느낌을 하신 것 같아요. 이것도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는 그냥 안 걷는 것 같고 딱히. 오케이. 야, 이거는 진짜 광기인데? 제가 옛날에 샀던 차거든요. 옛날에 샀던 차인데, 아, 이게 진짜 좀 안타까운 게 이 휠도 뒤쪽에 이 휠 커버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이 가시를 못 지어가지고 조금 불만이었는데, 이거는 그냥 아예 아레나워 차량으로 개조를 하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눈깔에 그냥 X가 몇 개야. X가 그냥 촘촘하게 박혀있고 방탄장갑 하며 여기 후드에는 레일건 같은 게 달려있죠. <laughs> 자, 튜닝의 끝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마치 재떨이 같네요. 어, 사람들이 담배 피고 여기다 한 대씩 막 쑤셔 넣은 것 같은데, 어, 그게 아주 인상적입니다. 앞에는 그리고 또 무슨 뭐 농작물 탈곡기 같은 그런 콤바인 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 농가에서도 사용하기 아주 적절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이거는 아니스 제트알 삼오공. 이거 진짜 아주 과격한 튜닝을 해주셨습니다. 볼만한데요? 어, 전반적으로 실버 색상으로 도색을 해주신 것 같고, 오, 굉장히 과격합니다. 드리프트 머신 같아요. 진짜 전형적인. 휠도 대단히 큼지막한 걸로 달아줬고, splitter도 엄청나고 턱받이가 장난 아닙니다. 어, 이거 제가 좋아하는 반찬인데요. 듀바치 스펙터 그냥 기본인가? 아, 커스텀이네. 커스텀인데, 어, 베니즈 휠이랑 이 조합도 괜찮네. 베니즈 휠 달아주셨고, 그 다음에 하얀색, 하얀색이 아니고 파란색 테두리, 얇은색 테두리 둘러주셨고, 전반적으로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메인 컬러를 모르겠습니다. 메인 컬러 도저히 모르겠어요. 메탈인가? 지금 화면이 하도 누리끼리 해가지고, 아씨, 좀 그지 같네. 안에는 그냥 레이싱 튜닝 해주신 모습. 일단은 아닌 차들은 좀 솎아낼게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 세 대 남겨놓고 나머지 세 대는 투표를 한번 해볼게요. 한 요 네 대 정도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표를 한번 해보죠. 일 등은 설튼 알에스 클래식, 이 등 사이퍼, 삼 등 클럽, 사 등 레무스입니다. 거의 우승자는 가려진 것 같습니다. 설튼 알에스 클래식 차주분이 이분이 우승하신 것 같아요. 햄버거 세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